안녕! <laughs> 여늬티비 연희예요. 오늘은 연희가 짜잔! 따단! 원래는 달걀 슬라임이었지만 푹신푹신한 걸로 만들고 싶어서 흘러내리는 출렁출렁한 슬라임을 끈적이는 푹신푹신하지 않은 슬라임을 만들어봤답니다. 지금 너무 끈적거려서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아무튼 이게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일단 밑을 봐보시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지금 손에 묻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밑을 볼 수도 없고요. 도우미!
손을 이렇게.
밑 좀 보게 해주세요. 일단 슬라임! 이 통에 들어있는 게 슬라임인데 지금 소매가 자꾸 내려가요. 겁나요. 아! 일단은 이거를 이제 꺼낼 시간 된 것 같아요. 자꾸만 자꾸만 이상하게 되네요. 그냥 걷다가 내려. 으, 아무리 느낌 좋을 줄 알았는데도 제가 상상한 거랑 전혀 달라요. 엄청 끈적거릴 줄 몰랐는데 리뉴를 일단 해야 할 것 같아요. 손에 리뉴 좀 부탁드려요. 리뉴를 이렇게 뿌리면 비벼 비벼 좋습니다. 좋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이게. 나중엔 연희도 힘든 삶을 살게 된답니다. 거기 옆에 있는 통도 보여주세요. 연희가 일단 이런 슬라임도 갖고 있어요. 분리한 거거든요. 칸이 너무 꽉 차가지고 사이다가 들어있는데 이거 흘러내리진 않는 슬라임이에요. 조용히 해보세요. 소리 낼 수. 아! 오히려 더 녹은 슬라임. 이거 봐봐요. 이게 뭐예요, 이게. 다 이렇게 됐어요. 연이 대 거대 슬라임인데 생전 처음이에요, 이런 거. 아, 처음은 아니겠지. 두 번째예요. 몇 년이 지나야지 이 일이 다시 일어나네요. 아, 엄청 끈적거려요. 감사합니다. 반대쪽은 없나요? 이게 뭐예요? 얘는 지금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했는데 그것도 문제예요. 이게. 이게 더 문제. 아무리 그런다고 해도 이건 좀 너무하죠. 이게
얘는 왜
천점이 필요하거나 굳은 슬라임이 필요하겠네요. 이게 제일 위급 상황인데. <laughs> 여기 굳은 슬라임. 엄마 영상 멈춰주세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laughs> 영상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피디님. 아무튼 이게 뭐예요? 천사점토를 써야겠네요. 아, 이 정도의 천사점토가 있거든요. 슬라임에 섞어야 돼요. 잘 반죽해줘야 돼요. 열심히. 좀 굳는 것 같긴 하지만 나중에는 좀 괜찮아지겠죠. 이게 지금 진짜 위급 상황이어서 누가 봐도 어, 좀씩 떼지는 것 같아요. 어, 떼졌는데 더 반죽해야 돼요. 아직 덩어리 같은 게 남아있어요. 이렇게. 덩어리 같은 느낌이 있으면 덩어리가 아직 남아있어서 더 반죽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허, 참나. 이게 뭐예요?
뭐야?
지금 이렇게 빼주고 있답니다. 아, 갑자기 막 확 이래가지고.
이 노래 나는 좋은데.
비록 양은 더 많아졌지만 이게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진짜 어이없다. 연희가 오늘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잘 되고 있다. 오늘은 연희가 끈적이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여러분은 그러지 않게 조심하세요. 안녕. 수딩즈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요. 안녕.